아, 근데 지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일월 일일 Happy Country입니다. 그 마인크래프트에서 검정색 보면 영상이 끝납니다. 검정색 뭐 없죠? 하늘도 검정색이 아니고 검정색 뭐가 있지? 검정색이 어둠! 그래, 어둠. 어. 근데 또 뭐, 맞아, 내가 안에 워든 생겨가지고 못하는데 어둠 뭐, 그 어둠 너프 당해가지고 그거 어둠 저거 너프 당한 그거 그 색깔이 검정색이니까 하는 그런 것까지 안 당하겠지? 어, 어, 오케이, 여기다. 응? 어. 검정색이 뭐가 있지? 일단 목표는, 일단 목표는 네더가기입니다. 근데 어차피 네더 가면은 어차피 네더 가면은 검정색도 있어가지고 어차피 끝이잖아. 그러니까 네더 가자마자 원래 네더 가면 끝, 끝나는 건데, 음, 바로 끝나버리잖아. 동굴을 어디서 찾을 거야? 동굴을 어디서 찾아가? 검정색 뭐가 있을까? 검정색 별로 없어. 갑자기 검정색 양이 나와가지고 엇가당하는 거 아니야? 어, 저, 소도 검정색이잖아요. 앞으로 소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음. 소를 만날 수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우와, 여기 못 내려간다. 오늘도 한번 여기 한번 파가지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 한번 내려가서 만납시다. 아, 여러분들 내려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없어요. 그래서 손이 가가지고 애들한테 좀 중요할 거예요.
음, 일단, 아, 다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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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잠깐, 이거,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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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폰이라서 이거 잘 못하겠. 음, 잠깐, 잠깐, 또 죽긴 했어. 아! 죽었다. 이걸 도망쳐야 되겠다. 음, 어? 어? 우와, 아, 저 검정색이잖아! 아, 저 이거 복수야. 이거 내 이렇게.